안녕하세요. 이 영상은 Adobe Creative Cloud 삭제 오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. Adobe Creative Cloud를 이제 삭제를 하면, uninstall로 삭제를 하면 지금처럼 뭐 삭제할 수 없다라는 에러 메시지가 떠요. 왜냐하면 Creative Cloud가 가지고 있는 애플리케이션이 있으니까 삭제할 수 없다는 메시지인데, 실제로 Creative Cloud를 들어가면 어떠한 앱도 설치가 안 돼 있어요. 설치되어 있으면 위에 뜨는데 아예 그 설치된 앱 목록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해결하려고 하는 방법은 이 Cleaner Tool을 사용하는 방법이에요. Cleaner Tool은 말 그대로 깨끗하게 adobe 프로그램을 삭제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adobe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해 주는 거고요. 이걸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저는 이걸 전부 다 깨끗하게 지울게요. Cleaner Tool에 성공적으로 실행하면 adobe로 검색되는 도구가 하나도 없습니다. 아니면 이제 Finder에서 Applications 가면 이제 adobe 프로그램 다 깔끔히 삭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uninstall 도구로 설치가 안 되시는 분들은 Cleaner 도구로 이제 삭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